국립대학법인 인천대학교와 전국대학노동조합 인천대지부는 9일 인천대에서 조교 96명에 대한 정년 60살 보장 등 노동조건에 저하 없는 정규직 전환과 고용보장에 합의했다. 사진 전국대학노동조합 제공. 국립대학법인 인천대학교가 소속 조교 96명을 정규직으로 전환했다. 문재인 정부 들어 조교 등 대학 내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한 첫 사례다. 주요 합의 내용은 조교 정년 60세 보장, 재직 기간이 2년 미만인 조교에 대한 제도 합리적 개편 방안 마련, 교원과 동일한 현행 조교의 임금체계, 직제 등 조교 제도의 합리적 개편 등이다. 올해 안에 이런 방안이 마련된다. 2016년 4월부터 진행된 노사교섭은 인천지방노동위원회 조정에도 합의점을 찾지 못하다가 지난 8일 조동성 인천대 총장과 노조 간 최종 면담에서 타결됐다. 이정하 기자 정하98@hani.co.kr.